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페페불닭 코인입니다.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는 밈코인이고 지금 이 사전 판매가 시작이 된 지 3일하고 1시간 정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이 페페불닭 코인에 소액이라도 투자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다라고 했을 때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이 사전 판매 기간에 빠르게 선점을 진행하셔야지 여러분들의 투자 효율 극대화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런 페페불닭 코인 지금 세계 최초 오프라인 실현 밈코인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고 있고 현재 사전 판매 기간 동안 5배 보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출시 한 달 만에 120만 달러라는 모금액이 달성이 되면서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보여줬는데 현재 190만 달러로 꾸준한 관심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페페불닭 코인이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이루어지기 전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선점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여러분들이 사전 판매 코인을 처음 투자해보셔서 구매 방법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여러분들에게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100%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, 2등분에게 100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지금 모든 분들에게 100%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호재 나왔을 때 큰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페페불닭 코인 관련 기사 보시게 되시면 이 글로벌 웹3 시장 진출 가속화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현재 이 페페불닭 코인 한국 문화와 밈 현상의 융합을 통해서 글로벌 웹3 시장에서의 성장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특히 K-팝 밈을 활용한 이 미디어 마케팅을 통해서 현재 이 해외 사용자들에게 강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고, 이런 페페불닭 코인 지금 글로벌 밈코인 사례로 기록이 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. 이 한국의 암호화폐 산업의 성공적인 접목 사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사전 판매 밈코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됐을 때 상장 후에 엄청난 폭등 나와주게 되는데요.
지금 이런 식으로 해외 사용자들에게 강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기 때문에 거래소의 상장 후에 엄청난 폭등, 이 페페불닭 코인이 보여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이런 식으로 올해 기준 밈코인 평균 수익률 보시게 되면 엄청난 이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인데요. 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 같은 경우에 올해만 이 평균 수익률이 이 8469% 기록을 했고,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 또한 962% 기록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밈코인 특성상 상장이 됐을 때 몇천 퍼센트, 몇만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코인이 바로 현재 이 밈코인 시장인데, 여러분들이 현재 사전 판매 기간 저점에 미리 선점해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상장 후에 지금 이런 식으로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대표적으로 페페코인만 보시더라도 현재 사전 판매 기간 초기 투자하신 분들 3,000달러 투자하신 분들이 4,600만 달러 수익 중이라고 하는데, 현재 400만원 투자하신 분들이 600억 수익 보고 계시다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큰 금액 투자하시라고 가져온 코인 아니고요. 정말 소액 투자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같은 상승 나왔을 때 남들보다 미리 저점에 현재 사전 판매 기간에 저점에 선점을 해 놓으신 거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런 식으로 현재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 사전 판매 기간 동안 공급 50%로 나와 있고, 이후 계속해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현재 높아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사전 판매 초기 단계에 빠르게 선점을 해 놓으시는 게 보다 높은 투자 효율을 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추후 상장하게 됐을 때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이렇게 몇천 퍼센트, 몇만 퍼센트 상승 나와주기 때문에 이렇게 남들보다 더 큰 수익 올리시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현재 기간에 조금이라도 가격이 낮을 때 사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우선 이렇게 프리세일 밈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구매하시라고 안내하는 게 아닌 이 프리세일 코인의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셨을 때 제가 프리세일 코인의 장단점과 구매 가이드 안내해드리고 이 코인의 자세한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고 추천 종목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. 구매 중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쉽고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